문제 일 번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정답 두 개. 둘레의 길이가 같은 두 삼각형은 합동이다. 둘레의 길이가 같은 두 정삼각형은 합동이지만 일반 삼각형은 다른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합동이 아니지. 그 다음 둘레의 길이가 같은 두 원은 합동이다. 두 원의 둘레의 길이가 같다라는 말은 반지름이 같은 두 원이기 때문에 얘네는 반지름이 같은 두 원은 합동이 되는 거고, 네 변의 길이가 같은 두 사각형은 합동이다. 역시 네 변의 길이가 같은 두 정사각형이라고 하면 합동이 되지만 그냥 두 사각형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그려져서 합동이 아니야. 그 다음 네 각의 크기가 각각 같은 두 사각형은 합동이다. 역시 네 각의 크기가 같아도 합동이 될 수 없지. 직사각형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 다음 넓이가 같은 두 원은 합동이다. 넓이가 같은 두 원은 뭐가 같은 거야? 반지름이 같기 때문에 두 원, 반지름이 같은 두 원은 합동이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이 번하고 오 번. 일 다시 일 번. 다음 중 두 도형이 합동이 아닌 것은 한 변의 길이가 같은 두 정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너는 합동이 맞지. 그 다음 둘레의 길이가 같은 두 정삼각형 해도 맞는 말이야. 그 다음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 두 삼각형 역시 얘도 합동이 맞는 거지. 넓이가 같은 두 정사각형. 자, 넓이가 같다라는 말은 두 정사각형이 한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말이니까 역시 합동. 한 변의 길이가 같은 두 마름모는 아니지. 그 다음 반지름의 길이가 같은 반지름의 길이가 같은 두 원 역시 합동이 맞지. 답은 사 번. 문제 이 번. 아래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가 서로 합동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각 B의 대응각은 각 F이므로 여긴 백삼십 도가 맞고, 그래서 맞았고, 각 H는 사십 도, 각 H와 각 D는 같으니까 각 D하고 H가 같으니까 각 D를 구해보면 삼백육십 도에서 백십, 백삼십, 칠십오 도를 다 더해서 빼면 얘는 사십오 도가 나오는데 사십 도가 나왔다고 그랬으니까 답은 이 번. 그 다음 나머지 이에이치의 대응변은 어디니? 이에이치의 대응변은 이에이치의 대응변 여기지. 에이디가 대응변이므로 팔 센티미터 맞고, 씨디는 에이치지, 씨디와 에이치지 대응변 십, 에이비와 이에프, 에이비와 이에프 대응변 맞았지. 그래서 답은 이 번. 문제 이 다시 일 번 다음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합동일 때 이에프의 길이와 각 F의 크기를 각각 구하시오. 이에프의 크기는, 이에프의 크기는 지금 비씨와 같으니까 구 센티미터. 그럼 여기를 구하는 거잖아, 지금. 그럼 각 B하고 각 E가 대응각이니까 여기가 팔십 도가 되는 거지. 따라서 각 F는 백팔십에서 오십, 백팔십에서 오십오 플러스 팔십을 빼면 되는 거지. 답은 사십오 도. 자, 각 F는 사십오 도, 이에프의 길이는 구 센티미터. 문제 삼 번. 아래 그림의 에이비씨와 디이에프에 대하여 다음 중 에이비씨와 디이에프가 합동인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일 번부터 표시를 해보면 A하고 D의 길이 같고, 그 다음 B하고 B하고 E의 길이 같고, C하고 F의 길이 같대. C하고 F의 길이 같대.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으므로 얘는 무슨 합동? S, S, S 합동이 되는 거지. 그 다음 <clears throat> 이 번. 이 번은 A하고 D하고 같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고, B하고 E가 같고, 그럼 각 C하고 F가 같아야 되는데 A하고 D가 같다고 했으니까 너는 합동이 아니지. 각 C와 각 F가 같다고 했어야 돼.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삼 번 B하고 E하고 같고 C하고 F하고 같다. 그럼 각 A와 D가 같아야 되는데 여기는 B하고 E라고 그랬으니까 역시 얘도 아니지. 그 다음 사 번 C하고 F하고 같고 C하고 F하고 같고 각 A하고 그 다음 각 D랑 같고 각 C하고 각 F하고 같잖아. 그럼 여기서 그냥 봤을 때에는 이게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는데 이 각을 안 알려준 거잖아. 하지만 삼각형에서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니까 두 각의 크기가 같으면 나머지 한 각도, 나머지 한 각 각 B는 각 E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사 번은 무슨 합동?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알려주면 나머지 한 각이 같은 걸 찾아내서 합동 조건으로 만족시켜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일 번하고 지금 사 번이지. 오 번은 각, 각의 크기가 같으면 합동은 아니라고 얘기를 했고, 삼 다시 일 번 다음 보기 중 보기의 삼각형 에이비씨와 합동인 것은, 자, 그러면 에이비씨와 합동이려면 한 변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고 양끝각이 육, 칠십 도, 육십오 도를 찾아야 되는데, 먼저 그러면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게 여기는 지금 사 센티미터하고 연은 아니잖아. 아닌 아이들은 무조건 지워보면 이 번, 사 번, 오 번 될 수가 없지. 일 번하고 삼 번인데 그럼 나머지 한 각의 크기를 구하면 되거든. 여기 몇 도냐면 백팔십에서 더한 걸 빼면 사십오 도가 되는 거고, 여기는, 여기는 몇 도가 되냐면 육십오 도가 되는 거야. 그럼 답이 그냥 나오지. 몇 번으로? 삼 번으로 나오는 거지. 이런 문제 나오면 그 나머지 각 하나도 구해서 그래서 비교를 해야 실수를 안 하는 거야. 문제 사 번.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는 에이씨이고 점 D는 비씨의 중점일 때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가 합동임을 설명한 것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으시오. 삼각형 에이비디와 에이씨디에서 지금 주어진 조건에서 에이비하고 누가 같다 그랬냐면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다고 얘기를 했고 비디하고 씨디가 같다고 했지. 그 다음에 에이디는 이 삼각형에도 있고 이 삼각형에도 있기 때문에 공통이 되는 거야. 따라서 이 삼각형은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으므로 S, S, S 합동이 되는 거지. 사 다시 일 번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하고 디씨 길이 같고 에이비하고 디씨 길이 같고 그 다음에 에이씨하고 디비의 길이도 같대. 지금 그랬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와 합동인 삼각형을 찾고 합동 조건을 말하세요 라고 했지. 그럼 삼각형 한번 해보면 에이비씨와 에이비씨와 삼각형 D 삼각형 디 씨 비에서 이제 찾아보면, 자, 에이비하고 디씨는 주어진 조건에서 같다고 했고 에이씨하고 디비도 주어진 조건에서 같다고 했고, 그 다음 여기서 보면 에이비씨에도 비씨가 들어가 있고 디비씨에도 비씨가 들어가 있어서 비씨는 어떻게 쓴다? 비씨는 공통이라고 하면 되는 거지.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디씨비는 에스, 에스, 에스 합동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답을, 답을 쓰려면 여기서는 뭐 합동인 삼각형을 찾으라 그랬으니까 삼각형 디씨비, 그 다음 합동 조건을 쓰라 그랬으니까 S, S, S 합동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문제 오 번. <clears throat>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점 M이 선분 에이디의 중점일 때 삼각형 에이비엠는 M과 삼각형 디씨엠이 평행함을 설명할, 아니, 디씨엠이 합동임을 설명하래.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엠과 삼각형 디씨엠에서 시작하는 거지. 이게 직사각형이니까 대변의 길이가 같은 거지. 그래서 누구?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디씨가 같고, 그 다음 각도 A 각하고 D 각이 구십 도로 같은 거잖아. 그러면 각 비에이엠하고 각 씨엠, 아, 씨디엠, 씨디엠이 같은 거지. 그 다음 주어진 조건에서 선분 에이엠하고 선분 디엠이 같다고 얘기했으니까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엠과 삼각형 디씨엠은 무슨 합동? 자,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는 거지. 그래서 설명을 해보세요 해서 여기가 다 설명한 내용이야. 문제 오 다시 일 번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씨디와 씨비이가 정삼각형일 때 삼각형 에이씨이와 합동인 삼각형을 찾고 합동 조건을 말하시오. 자, 합동 조건, 합동인 삼각형을 먼저 찾아보면 에이씨이를 그, 그려보면 에이씨이 이 삼각형하고 합동인 삼각형, 이 눈썰미가 살짝 필요한데 여기 보이니 이 삼각형? 자, 이 삼각형이 디씨비가 보이니? 이거 두 개 보니까 살짝 합동일 것 같잖아. 그러면 이제 무슨 합동인지 찾아가 보면 되겠지. 정말 합동인지 아닌지도. 그럼 삼각형 에이씨이와 삼각형 디씨비에서 시작은 이렇게 하는 거라 그러지. 설명은 에이씨하고 누가 같냐면 디씨가 같아. 에이씨하고 지금 이 에이씨하고 디씨가 길이가 같아. 왜? 정삼각형 에이씨디의 한 변씩을 차지하고 있는 거지. 그 다음 또 누가 같냐면 씨이하고 오씨비가 같아. 역시 씨이도 여기 요 씨이도 정삼각형, 이 정삼각형 한 변이고 여기에 씨이도 정삼각형의 한 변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 여기서 변을 찾으려고 봤더니 변의 길이 같은 거는 없지. 각을 한번 보면 지금 여기서 각 에이씨이를 보면 각, 각 에이씨이 이 각은 지금 여기가 육십 도지, 정삼각형이니까 여기도 육십 도지. 그러면 이 각은 자동으로 육십 도가 되니까 각, 각 에이씨이는 몇 도야? 백이십 도가 되는 거지, 에이씨이는. 그러면 디씨이도 한번 살펴보면 디씨도 요렇게 살펴보면 디씨도 육십 도에다가 또 여기 육십 도를 더한 백이십 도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에이씨이와 각 디씨이는 백이십 도로 각이 같다라는 거야. 따라서 이때 합동인 조건은 뭐가 되니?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의 크기가 같은 거지. 삼각형 에이씨이하고 삼각형 디씨비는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문제가 뭐였냐면 에이씨이와 합동인 삼각형을 찾고 합동 조건을 말하라고 했으니까 답에다가는 자, 삼각형 디씨비 그 다음 합동 조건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라고 쓰면 되는 거야. 그 다음 문제 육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엑스오와이의 이등분선 위의 한 점 P에서 반직선 오엑스, 반직선 오와이에 내린 수선의 발을 A, B라고 할 때 삼각형 오에이피는 오비피와 합동임을 설명한 것이다. 기역에서 미음에 알맞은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기역부터 살펴보면 이제 삼각형 A, 삼각형 오에이피와 삼각형 오비피에서 각 에이오피는 누구랑 같냐? 여기 표시해줬지. 각 비오피가 되는 거지. 기역은 각 비오피가 되는 거야. 그 다음 누구는 오피는 공통이 되는 거지. 니은. 따라서 각 오피에이는 각 오피에이는 이 각은 구십 도에서 누구를 빼? 에이오피를 빼는 거지. 그럼 구십 도에서 에이오피를 뺀다라는 말은 똑같은 걸 이 요 삼각형에서도 표현할 수가 있겠네. 이 삼각형에서 이 각은 구십 도에서 비오피를 빼는 거지. 구십 도에서 너는 자, 디귿은 구십 도에서 각 비오피를 빼는 거지. 각 비오피를 빼면 여기 남는 각은 누구라고? 오피비가 되는 거지. 리을은 각 오피비가 되는 거야. 따라서 삼각형 A, 오에이피하고 오비피는 무슨 합동이 되는 거니? 여기서 봐봐. 여기 하나, 각 하나, 그 다음에 공통인 변, 또 끝각 하나 같다고 했지. 따라서 너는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는 거야. 그럼 틀린 거 찾아보면 기역은 맞았고, 니은 오피 맞았고, 디귿은 에이피비가 아니라 비오피가 됐어야 되는 거지. 디귿은 너는 에이피비가 아니라 각 비오피가 됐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삼 번이 우선 옳지 않아. 리을, 리을은 오피비 맞았고 미음은 에이에스에이 합동 맞았지. 그래서 답은 삼 번. 육 다시 일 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M은 에이디와 비씨의 교점이고 에이비와 씨디가 평행, 엠에이하고 엠디가 같을 때에 삼각형 에이비엠이 삼각형 디씨엠임을 설명하시오. 자, 사-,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 삼각형 에이비엠과 삼각형 디씨엠에서 에서 지금 현재 여기서 주어진 것은 뭐니? 엠에이는, 엠에이는 엠디, 엠디를 알려줬고, 그 다음에 각 A, 이 각 A하고 여기가 평행하니까 얘 억각은 여기가 되겠지. 각 A는 각 D와 같고, 그 다음 여기 에이엠비하고 디엠씨하고는 각 에이엠비는 각 디엠씨랑 같지. 너는 억각, 너는 막꼭지각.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엠은 삼각형 디씨엠과 무슨 합동이니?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는 거지.